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이게 할인을 좀 했습니다. 네, 전에 할인 안 했던 아이들도 할인해서 판매 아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전부 수입이고요. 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날씨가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자, 1번부터 갑니다. 자, 오늘은 101번부터 갑니다. 101번이 좀 희미하네. 101번 가로가 14, 높이가 19.5, 15,000원짜리 13,000원에 갑니다. 네, 얘는 이런 분에다가 농분, 직사각형 농분, 여기는 정사각형. 네, 이렇게 농분. 농분 멋지죠? 크고 사이즈도 14cm고 높이가 19.5cm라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네, 수입이고요. 네, 이렇게 색깔이 파란 톤 나는 거 있고 노란, 그 다음에 빨간색 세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색깔이 세 가지 있네요. 세 가지. 노란색이 많고 빨간색은 하나밖에 없고 파란색은 하나밖에 없고 빨간색은 두 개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자, 101번 가로가 14, 높이가 19.5, 15,000원짜리 13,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처음으로 세일하죠. 102번 가로가 21, 세로가 11.5, 높이가 12.5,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2,000원 할인했어요. 네, 여름이라 가을 저렴할 때 가을에 준비하셔서 네, 가을 분갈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색깔은 이렇게 투톤으로 돼 있어서 색깔이 이런 색 있고 이런 색 있고 그 다음에 노란 톤 나는 것도 있어요. <laughs> 이렇게 노란 톤 나는 것도 있고 빨간 톤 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옆에 밑에. 네. 자, 넉넉한 사이즈 바이솔이나 립토스 모둠 다육이 다 아무거나 심어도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자, 102번 가로가 21, 높이가 11.5, 높이가 아니 세로가 11.5, 높이가 12.5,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자, 103번입니다. 가로가 19, 높이가 13, 넉넉한 사이즈죠. 2만원짜리 18,000원에 갑니다. 이거 전에 초창기 때 나와갖고 2만원씩 봤던 겁니다. 얘는 수제화분하고 비싸죠. 수입이라도. 네, 이렇게 멋집니다. 꽃사지 하얀색도 있고요. 이렇게 황토 색깔 비싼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색깔이 이런 멋지죠. 네, 이런 색깔 있고. 네. 자, 색깔은 여러가지 한 네다섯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03번 가로가 19, 높이가 13, 2만원짜리 18,000원에 갑니다. 자, 104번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3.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얘는 농분이고요. 네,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네, 깜찍하게 얘도 코타지도 붙여있고요. 두 개씩. 색깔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저렇게. 네, 이렇게 일일이 설명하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것이, 네, 이렇게.
이렇게 노란 톤 나는 것도 있고요. 자, 104번 가로가 11, 높이가 13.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자, 105번입니다. 105번 가로가 15.5, 높이가 15, 16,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얘는 <laughs> 엄청 많이 나가서 지금 5개밖에 안 남았네요. 네, 멋져서 화분이 이렇게 이렇게. 네. 우리나라로 말할 것 같으면 수제화분이죠. 네, 수제화분. 이렇게 5개 남았네요. 재고가 105번 가로가 15.5, 높이가 15, 16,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얘는 가로가 13, 높이가 13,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얘도 멋진데요. 여기 살짝 살짝 이렇게 얘가 껍질 벗겨졌는지 안 벗겨졌는지 원래 이렇게 만들었는지, 네, 이렇게 하고 이 색깔이 하나 있고 얘는 2개밖에 안 남았어. 3개 다 해서 4개 남았네요. 4개. 네. 자, 106번 가로가 13, 높이가 13, 네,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얘는 하나, 둘, 셋, 넷, 4개 다 하신 분은 40,000원에 갑니다. 엄청 세일해서 그냥 다 한꺼번에. 자, 4개 다 하신 분 40,000원에 갑니다. 자, 107번 가로가 14, 높이가 13, 16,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얘도 마감돼서 또 들어온 아이들이요. 엄청 멋진 아이예요. 얘는 가볍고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코다지도 여러가지 다른 종류로 이렇게 붙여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 나비도 막 붙여져 있고요. 네, 소라 껍데기도 붙여져 있는 것 같고, 네, 여러가지 모양. 자, 107번 가로가 14, 높이가 13, 16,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 108번 갑니다. 가로가 8, 높이가 18, 6,000원짜리입니다. 얘는 세일 안 했어요. 농분이고요. 이렇게 하얀색도 있고, 그 다음에 밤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다 투톤으로 돼 있고 여러 가지 색깔로, 네, 이렇게 만들어놔서 멋지죠. 6,000원짜리. 자, 108번 가로가 8, 높이가 18, 6,000원이 갑니다. 109번 갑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1, 12,000원짜리 11,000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엄청 가벼워요, 화분이. 네, 그래가지고, 네, 멋스럽게 생겼어요. 이거 국내산이면 좀 비싸죠. 수입이라 저렴하니까. 색깔은 요 파란 톤 나는 거하고 빨간 톤 나는 거, 그 다음에 노란 톤 나는 것이 있어요. 아래 이렇게. 자, 109번 가로가 14, 높이가 11, 12,000원짜리 11,000원에 갑니다. 자, 110번입니다. 가로가 15, 높이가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인데 저렴합니다. 가로가 15, 높이가 11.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얘도 가볍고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네, 이쁘죠? 네, 가볍습니다. 그다음에 색깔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국내산이면 엄청 비싸겠죠? 국내산이면 한 15,000원 정도 갈 정도로 크기입니다. 15cm나 돼서요. 110번 가로가 15, 높이가 11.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자, 111번 가로가 16.5, 높이가 17, 22,000원짜리 20,000원에 갑니다. 얘는 좀 무게감이 있어요. 네, 이렇게 멋지게 생긴 대신 무게감이 좀 있어요. 왜냐면 큰 것이 만들려면 내가 수제화분을 만들다 보니까 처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흙이 많이 들어가야 안 처져요. 그래서 좀 무게감이 있다는 거. 이렇게 색깔은 이런 톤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 톤 있네요. 두 가지 톤인 것 같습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자, 111번 가로가 16.5, 높이가 17, 22,000원짜리 20,000원에 갑니다. 자, 112번 갑니다. 장마가 오래 가다 보니까 후덥지근합니다. 자, 112번 가로가 9.5, 높이가 9, 4,000원짜리 두 개에 7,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이거는 처음으로 세일해요. 네, 오늘 처음으로 세일한 거 많아요. 네, 자, 색깔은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그 다음에 보라색 이렇게 네 가지 있나? 네. 자, 112번 가로가 9.5, 높이가 9, 4,000원짜리 두 개 7,000원에 갑니다. 자, 이거 수제화분은 마감되고 또 마감돼서 세 번째 들어온 것 같아요. 이거는요. 지금 이제 남은 물량이 이제 더 이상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남은 물량이 딱 6개 남았어요. 네. 거의 비슷비슷한 색깔만 남았어요. 자, 113번 가로가 10.5, 높이가 13, 18,000원입니다. 네, 수입 수제화분인데 너무 멋지게 잘 그려놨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두 가지 아니구나. 요것도 있구나. 요것도 있고. 네, 이 모양 자체가 멋져요. 그래서 제가 이 모양을 따서 제가 국내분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네, 국내분은 좀 크게 만들었습니다. 제 수제화분 영상도 많이 앞으로는 나갈 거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13번 가로가 10.5, 높이가 13, 18,000원입니다.
자, 114번입니다. 가로가 13.5, 세로가 9.5, 높이가 10.5, 12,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이 크기는 만원이면 엄청 저렴한 가격. 물구멍이 두 개나 뚫렸어요. 참 가벼워요. 그리고 엄청 이렇게 멋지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그 다음에 요런 색도 있고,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자, 멋지죠? 네, 114번 가로가 13.5, 세로가 9.5, 높이가 10.5, 12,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115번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2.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만원짜리 9,000원. 네, 이쁘게 생겼죠? 화분이. 네, 띠둘러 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9,000원이면 아주 저렴한 겁니다. 자, 색깔은 이렇게 하고 뒤에 노란 톤 난 것도 하나 있고, 네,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톤이 있어요. 자, 115번 가로가 11, 높이가 12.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116번 가로가 16, 높이가 11, 6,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자, 요거는 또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이뻐요, 이뻐. 네. 색깔은 여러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하얀색도 하얀 톤도 있고요. 이렇게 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보기에 화분이 참 이쁘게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넓고 뭐 창 같은 것도 심어놔도 엄청 잘 어울리고 이쁠 것 같습니다. 자, 116번 가로가 16, 높이가 11, 16,000원짜리 15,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117번 가로가 10, 높이가 9, 6,000원짜리 5,000원에 세일합니다. 네. 그 적은 분들이 가격이 좀 센 게 적은 분들이 더 만들기가 어렵대요. 흙은 많이 안 들어가지만은 만들기가 더 어려워서 적은 분들이 가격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색깔은 자, 노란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빨간색, 네, 이렇게 파란색 있습니다. 자, 117번 가로가 10, 높이가 9, 6,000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118번입니다. 몇 개 안 남았네요. 6개 남았네. 가로가 13, 높이가 11, 11,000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들이 대체로 무겁지가 않아요. 네, 큰 애들이 좀 무게감이 있긴 한데 수입 화분들은 이렇게 파란색이 있고 하얀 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이 색깔 6개 색깔이 각자 다르게 생겼습니다. 자, 118번 가로가 13, 높이가 11, 12,000원짜리 11,000원에 갑니다. 119번 가로가 19.5, 높이가 15.5, 20,000원짜리 18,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아주, 네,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네, 자, 119번도 넉넉한 사이즈, 가로가 19.5, 높이가 15.5, 2만원짜리 18,000원 갑니다. 창 심어놓으면 아주 멋집니다. 다리도 길고 해서. 자, 120번, 네, 가로가 13, 높이가 12.5, 13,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요렇게 얘가 뭐 이쁜 것 같아요. 화분이. 네, 이렇게 코다지도 붙어 있고, 색깔은 노란 톤 나는 거 있고, 이렇게 옅은 하늘 색깔 나는 색깔 있고, 옅은 분홍 색깔 저 밑에 보이시죠? 분홍 색깔도 있고. 네. 자, 120번 가로가 13, 높이가 12.5, 13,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자, 수제 화분은 얘는 엄청 많이 나갔어요. 지금 내가 말했죠. 이 수제 화분 두 가지는 세 번째인가 들어왔어요. 근데 없습니다. 이거 마지막 물량이에요. 121번 가로가 12.5, 높이가 12, 15,000원에 갑니다. <laughs> 얘네들 원래 16,000원짜리인데 15,000원에 세일하는데 진짜 가벼워. 너무너무 가벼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지 배우고 싶어요. 이렇게. 그리고 화분 모양도 정말 이쁘게 잘 만들어 놨어. 네. 이렇게 가볍고, 네. 이렇게. 그림 분이라 수제화분 국내분 이런 거는 한 4만원 이 정도 할 겁니다. 이 크기에 여러 가지 무늬가 있어요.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둘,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남았네. 딱. 121번 가로가 12.5, 높이가 12, 15,000원에 갑니다. 자, 122번 갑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6, 24,000원짜리 처음으로 세일합니다. 22,000원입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얘는 무게감이 조금 있어요. <laughs> 수제화분이라. 크기가 커서 그림도 잘 그렸죠. <laughs> 이렇게. 색깔은 노란색 있고, 주황색 있고, 파란색 있고, 그 다음에 연두색 있고, 흰색 있습니다. 이게 둘, 9개. 네, 전체 9개 나왔습니다. 122번 가로가 14, 높이가 16, 24,000원짜리 22,000원에 갑니다. 자, 123번 마지막 번입니다. 가로가 29, 세로가 12.5, 높이가 13, 22,000원짜리 2만원에 갑니다. 얘도 22,000원씩 계속 받았죠. 세일합니다. 특별 세일하니까요. 여름이라, 네, 이렇게 길고 엄청 바이솔, 야생화, 네, 다육이 모둠 같은 거 심어도 아주 이쁘고요. 세단 같은 거 심어도 정말 멋집니다. 화분이. 네. 자, 123번. 아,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네. 자, 123번 가로가 29, 세로가 12.5, 높이가 13, 22,000원짜리 2만원에 세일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지막 세일 때립니다. 네, 여름이니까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